분열은 상수라고 제가 지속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
네.
왜냐하면 대선에서 패배가 명확하기 때문에 아마 이제 각 분파들이 향후의 보수 쪽에 파일을 놓고 하이에나 개싸움을 할 것이다.
네.
저는 똥개싸움이라고 봅니다.
예.
서로 머리를 끄집으면서 아주 저질스러운 싸움판이 벌어질 거예요.
아.
그래서 전 이제 그걸 이제 우리가 예정해 봐야 될 것 같고, 한동훈 전 대표로 한정해서 보면요, 무슨 미래 비전에 비읍도 없고 그냥 이재명 대표 때리면 된다.
네네네. 음. 음.
또 이재명 때리기만 하니까 역시 한동훈은 또 심판의 길을 걸어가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고, 한동훈 대표는 제가 이제 쭉 봐오니까 겁도 참 많은 것 같고, 그리고 말도 참 많은 것 같고, 욕심도 많은 것 같아요.
음. 음. 아.
그러니까 정치를 해서는 안 되는 요소를 다 갖고 있어요.
예. 음.
거기다 또 검찰 출신의 황태자, 윤석열 정권의 황태자.
네.
저는 뭐 이번 어쨌든 나왔으니까 뭐 행보는 하겠지만은 이번 대선을 이후로는 이제 한동훈이라는 정치인은 이제 우리 역사에서 사라질 거다.
음.